안녕하세요 여러분. 되게 오랜만에 영상 찍거든요. 지금 제가 최근 근황을 말하자면 일단 스딩이를 다 처분했고요. 다시 입덕했다고 한 영상이 마지막이었던 것 같은데 스딩이 다 처분했고 유딩이에 다시 빠져가지고 유딩이 물품이랑 지금 유딩이 개봉을 해볼 거예요. 일단 첫 번째 박스부터 해가지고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박스 열어봐 줬고요. 아, 이건 물품이네요. 이런 귀여운 의상. 아, 이거는 근데 생각해보니까 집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뭐 있으면 어쩌리. 이런 교복 스타일 의상 구매해봤고요. 모자도 있어요. 모자도 있고 양말도 있고. 아, 서로 다르네. 모양이 서로 다르네요. 오, 색깔이 카메라로는 엄청 쨍하게 나온다. 이 티셔츠 같은 경우는 살짝 이런 곳이 조금 이염된 것 같이 보이는데 또 이염이 된 건 아니거든요. 그냥 그래 보이는 걸로. 아무튼 귀여운 교복 의상 구매를 해줬고요. 마지막으로는 지금 날씨하고는 안 어울리긴 하는데 이런 곰돌이 모자 너무 귀엽죠? 없어가지고 하나쯤 가지고 싶었어요. 근데 어떻게 먹는 거냐? 그냥 이렇게 씌우는 건가 보다. 이거 어떻게 먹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이렇게 묶으면 되나? 애를 하나 데리고 왔어야 되나? 아무튼 첫 번째는 물품이었고요. 저도 제가 항상 하는 말이지만 저 뭘 샀는지 기억이 안 나가지고. 두 번째는, 아니 이게 택배기사님이 이렇게 테이프로 연결을 해가지고 세 개를 가지고 와서 저는 다 같이 온 건 줄 알았어요. 아이고.
근데 다 따로 온 거였어. 이거는 택배기사님이 편하게 오신 건 좋은데 <laughs> 오시고 나선 떼줬어야 하는 거 아닌가. 아무튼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은박지에 둘러싸인 거. 이렇게 판매자분이 파손주의, 안전배송 부탁드려요. 근데 이거는 은박지에 쌓여있어서 안 보이셨을 것 같은데. <laughs> 이게 뭘까? 근데 뭘 샀을까? 본체인데? 이렇게 리본에 쌓여져서 왔고요. 우유인가 보다. 새 친구인 우유예요. 화면으로 <laughs> 훨씬 뽀용하게 나온다. 네, 너무 예쁘다. 오랜만에 우유를 드렸어요. 아, 이게 킵스 없어가지고 난리 난 것 봐. 킵스는 좀 이따 둘러주기로 하고, 이거는 인증서 같아요. 어? 아이고, 덤을 주셨네? 덤으로 멘토스 조그만한 거. 원피스하고 양말. 그리고 우유. 요걸 가려야 되는구나. 24년도 아이네요. 어쩐지 뽀송하더라. 자, 그럼 다음 택배도 까볼게요. 이건 아마 바디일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여기 <laughs> 이 귀여운 가방에 이렇게 바디가 들어와 있어요. <laughs> 너무 귀엽다. 귀여워. 이거는 플러피치 바디고요. 제가 이거 구성은 하나손 하나하고 주먹손 구성으로 구매를 했고요. 이거는 이렇게 주먹손 한 개는 하나손. 귀엽죠? 이건 제가 누구 줄지는 아직 안 정했어요. 근데 플러피치 바디치고 굉장히 좀 오징어네? 괜찮아요? 황변은 그렇게 심하게 안 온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마지막은 대망의 제가 치카비 애들을 잘 안 들이는데 전부터 데리고 오고 싶었던 타입이 있었거든요. 귀여운 강보까지 넣어주셨어요. 강보. 저는 근데 밀초이님 강보 써서 잘 안 쓰긴 하는데 엄청 꼼꼼하게 포장돼서 온 친구고요. 바디에 조금 때탐이 있긴 한데 손으로도 그냥 닦이는 수준이기도 하고 귀엽죠. 너무 귀엽다. 치카비 애기는 진짜 오랜만, 아니? 최근에 바니를 드렸구나. 근데 제가 안구를 같이 샀는데 여기 안에 있으려나? 인증서하고 안구, 마코아이즈 안구예요. 이거까지 해가지고 같이 들어있네요. 오늘 온 택배는 이게 다고 곧 있으면 서프예요. 서프여가지고 지금 굉장히 기대가 되는 상태이고 아무튼 오랜만에 개봉기 가져와 봤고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드리고 다음에 영상은 언제 찍을지 모르겠어요. 제가 요즘 게임에 빠져 있어가지고. 아무튼 새 친구들도 좀 이제 제 취향을 찾아가지고, 물론 유딩이는 좀 이렇게 딱 내 취향이다 하는 애들이 없긴 하거든요. 하나뿌랑 하나 말고는. 그래서 막 드리긴 하는데 제 취향을 찾아가고 있어가지고 조금 지출을 덜 하고 있긴 해요. 그 전보다. 지금도 어마무시한데 그 전은 더 어마무시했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들은 좀 같이 오래 예쁘게 데리고 있어 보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